이번 시간에 동화라는 그 이론 파트를 살펴볼 텐데요. 동화라는 것은 이렇게 그 성질로 이렇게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성립되는 거는 1, 2 비견겁재에만 해당이 되는데요. 비견겁재가 다른 육친을 만났을 때 걔를 쫓아가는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이제 인지를 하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1, 2가 있고 3, 4 이렇게 따라 나올 수가 있죠. 그러면 1, 2가 사라지는 건 아니고요. 얘가 얘의 모습을 쫓아가는 거죠. 그리고 1, 2가 인성을 만났을 때 1, 2는 이제 그대로 있으면서 얘를 이렇게 9, 0의 에너지가 이렇게 커진다는 거. 얘를 이렇게 생해준다 라는 표현이 맞으려나요? 아무튼 얘를 쫓아서 얘의 성향으로 따라가는 모습들로 나타난다라는 거. 단 여기서 재성 5, 6이죠. 5, 6. 1, 2가 재성을 극하로는 가죠. 그래서 이 재성은 쫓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1, 2는 재성을 극하는 이제 작용을 하는데 내가 얘를 괴롭히는 거지 쫓아가고 싶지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5, 6번만 동화되지 않고 나머지 3, 4, 7, 8, 9, 0은 얘네들의 모습을 쫓아서 간다라고 숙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름에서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름에 1, 3 요런 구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얘가 요렇게 동화가 일어나면은 이 3의 에너지가 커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중첩이 이렇게 일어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이러면 3이 원래 큰데 얘까지 얘를 쫓아서 도움을 주니까 얘가 이만큼 커지겠죠. 그러면 얘가 식신이지만 어떤 모습으로 바뀌냐면 상관의 모습으로 바뀐다라는 거. 그래서 통변 시 얘의 에너지가 워낙 왕해져 버리는 현상들이 나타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2가 9, 0 이렇게 있을 때 인성의 에너지가 원래 큰데 동화가 일어나면서 얘의 에너지가 더 왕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완전 편인 성향을 나타낼 뿐만 아니라 편인의 단점이 더 많이 부각이 되어 버릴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가 1이 있고 5가 있다.
이렇게 중첩된 5, 6이 있을 때 1이 왔다. 얘가 이렇게 동화가 되어지지 않는다고 얘기했습니다. 5, 6번에 대해서 1, 2는 동화가 작동되지 않습니다. 단지 이 중첩된 얘를 하나를 이렇게 날려버리는 길안작용을 하는 거죠. 원래 이제 사주를 볼 때도 밸런스가 맞는 거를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이름에서도 이렇게 너무 한쪽으로 편중돼서 에너지가 쏠리는 현상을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5, 6이 너무 왕해지는 것을 이제 1이 이렇게 극을 하는 거지 동화가 일어나지 않는 유일한 육친은 5, 6이다라는 거. 그러면 1, 7 같은 경우는 동화가 일어납니다. 7의 에너지가 더 커지기는 하지만 극도 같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7이 이렇게 공격을 하는 요런 극으로 인해서 여기 또 5, 6이라는 돈이 파생되는 이런 현상들은 나타나고 동화도 일어나고 얘를 쫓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